오, 얘는 뭐야? 와, 꽃이 자란다. 이게 절벽에서 피는 꽃인가? 뒤질래? 빠사! 팔찌다! 아싸! 게이득. 액세서리는 다 좋대. 세트 맞추면 다 좋대. 일단 지금 낀 거보다 훨씬 좋아요. 근데 여긴 라이징 너클이 데미지가 세가지고. 어? 오! 놔둬 일단. 아, 씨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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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당히 하세요. 자, 얼음 묻히고 무조건 왼쪽 가세요. 오! 아임 카드가 떴네? 임마 카드 비싼데 이만 원인가? 안 맞아 이 새끼야. 안 맞아 이 새끼야. 죽고 싶니? 아, 씨발. 아, 이리 와. 저 박혀있지 말고. 인심. 호호. 어. 뒤질래? 어? 어? 아하. 막 씨발 적당히 하세요 개새끼야. 와. 씨발. 최대 화속강 십오 증가. 이거 비쌈. 우효. 봤나? 뽀잉 뽀잉. 아. 아. Come on. 어? 오. 아. 스. 우문현답 씨발. 아니? 아니? 잘 뜨는데 에피? 니마? 아, 잘못 썼다 씨발. 뽀잉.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아. 아. 붓닥. 와, 판매 가능인데? 와, 개 같네. 아, 족같네. 왜 난 저런 거 못 먹지? <laughs> 봤나? 코너 왔다시 이렇게 챙겨줬다. 아. 나니? Oh my shoulder. 암속강에 물공에 마공에 이거 완전 뽀잉? 뭐니? Oh my shoulder만 자꾸 나오네? 개 기분 나쁘네. 뽀잉. 아니 뭐야 이거. 아.
오! 이 셋이다. 외출복 이 셋. 존나 쓰레기인데. 잠깐만, 이거 끼는 게 낫네? 잠깐만. 오! 어차피 벨트하고 이거하고는 데미지 증가가 없거든요? 대가리하고 벨트에는 댐증이 없어. 근데 나머지 세 부위엔 댐증이 다 있어. 여기는 없네. 신발 하나 뜨면 좋겠다. 차라리 뜨더라도 잡 세트템이라도 뜨는 게 좋은데. 오! 세트템 일단 좋아요. 응, 빨리 뒤져. 차원의 지배자 세트템이네요. 껴달라고 난리치네. 일단 나 또 언박싱. 오, 오, 이거 개십 상위 호환이다. <laughs> 크리티컬 보셈. 이백오십 차이남. <laughs> 시발이라뇨 니마. 이거 일 티어인데 무기 댐증 챙기면 저거 일 티어야. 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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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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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. 아, 뭔 아야. 님 타무기 떠야 정신 차려요 진짜. 아, 뉴비가 너무 바라는 게 많다. 간다. 어? 잠깐만, 데미지 십이 퍼센트 증가해요. 아, 아, 그만 좀 얼리세요. 아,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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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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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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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읽지 마세요. 뒤질래요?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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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 아, 진짜 존나 짱나네. 아, 어, 너무 너무 차가워요. 아, 진짜 다 죽었는데 저거. 씨. 아, 아, 뽀잉. 오! 미친! K야. 댐증 오에 일단 넣어놓자. 아, 나쁘지 않은 거다. 지금 나쁘지 않은 거죠? 달리아 스콧. 뭐 임마. 아, 챔피언 라키가 여기에 뜨부르네. 아, 건어류 너무 재미가 없어. 얘 뭐, 뭘로 최적화해요? 그냥 이 각성 쓰고 치아뿌나?
아, 이래래 보면 존나 짜증난다니까. 사기니까. 어? 이 세트 됐다. 아니네? 아, 야가 끼고 있는 게 아니었네. 아, 왜 한 개씩 나오냐? 그래도 세트 먹었다. 다행이다. 아니, 야, 화속이 뜨는데 자꾸? 오니? 달리아 이 세트 됐어요, 니마. 어? 십 퍼센트다. 이게 더 좋다. 하나 벨트네, 씨발. 세트이긴 한데 최하급 세트다. 이게 끝까지 나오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오케이. 일단 놔두고요. 어? 잘 뜨는데? 에픽? 야, 소마 왜 이래? 오늘? 미슈파프야, 미슈타프야. 나아가는 용기? 오! 이거 꼭 킵해두세요. 오즈마 레이드 때 씨부랄 템이에요. 네, 맞아요. 아니? 미시로의 항해네요. 이거는 약간 서포터 템 같은 거. 뽀잉. 아, 부안간 줄 알았는데 순간. 아, 이 개새. 오! Oh my shoulder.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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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득. 데미지 십이 증가. 일단 껴. <laughs> 어둠 속에 눈먼 자 하필이면. 아, 이거 내가 암흑되는 거거든요. 진짜 존나 쓰레기예요. 아, 씨발 떠도 저 안 끼는 게 나아요 차라리. 당신의 소중한 카드예요. <gasps> 니마 저 또 삼만 원 벌어줬어요. 야, 베가붕스 베가붕스 로터스 세 개 또 사주면 되겠는데? 아, 불꽃 투구? 왜 함장이 나오지 이게? 제발 제발. 파동기검. 파동기검도 나쁘지 않고. 얘 뭐가 좋더라? 미슈, 미슈타프? 미슈타프 좋은데? 어? 황금빛 가호 상갑이야. 데미지 팔 퍼센트 증가했네요. 아, 젠장. 허리케인 스매셔라니. 어, 킬링 머신? 오! 골리덴보다 더 좋다. 그럼 껴야죠. 아, 오, 뭐야. 로딩 글로 떴다. 잠깐만, 이게 더 좋나? 하갑은? 아, 그냥 똑같네요. 아, 딱 보니 쓰레. 에라이. 아, 씨부랄 스태프, 씨. 아니, 아니, 이게 뭐야 또. 무기, 무기 콜렉션이야, 오늘은? Oh yeah! 어디 부위야? 어, 반지다. Oh yeah. 끼자. 아, 씨.
이발. 이건 또 뭐야? 아니, 공 치는 경우가 있었는데. 우와, 트윙클 레이디 띠다. 어? 어어어어? 근데 저 보조 장비 좀 애매한 게 버프 스킬이라서 없긴 한데 그래도 계속 원정 돌리면서 하고 있어요. 아! 이건 또 뭐지? 하, 씨발 개쓰레기다. 야하! 오, 없는 거 떴다. 트윙클 레이디 티. 이건 또 뭐야? 고난의 표식? 없는 것보단 낫네요. 일단 뭐야? 아니 시폴. 우와. 뭐니? 초중력 어깨라고? 오예. 미쳐. 오, 미친 투신의 부적이다. 오예. 아, 광클로 텔라웨어다. 아, 니마 실패했는데. 어, 뭐 떴다. 오, 미지로의 항해다. 좋은 거다. 얘한테는. 봤나? 키린, 키린 내전 낸건 떴다. 총, 총에 칼 같이 나감. 오? 니마 봤나? 나 이거 먹어줌. 니마 대항 왜, 왜 씀? 게이야? 에? <laughs> 야, 평타만 때리는데 씨발 다 드시네 그냥. 봤나? 이 셋 맞춰드림. 봤음? 이 셋, 이 셋, 이 셋 맞춰드림. 이 셋, 이 셋, 어? 엥? 뻐잉? 뭐니? 니마 트윙클 띠먹음. 어, 님 저 트윙클 삼 셋 맞춰드림. 있어봐, 내가 한 개 더 맞춰줄게. 아, 나, 나 예전에 꽃에서 에픽 뜬 적 있었어. 오예! 봤나? 어? 이 셋이다. 봤나? 새끼. 우와, 미우미우 털 모자까지? 존나 귀엽겠다. 이 인간 트윙클한테 그냥 사랑받고 있었네. 꽈뚜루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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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따. 어? 지팽이? 오? 이십오 퍼센트 증가네? 뻥!
어? 자이픽 떴다. 오? 부엉? 아, 암속이잖아 저거. 아니? 피증댐 십오 퍼센트다. 일단 보조장비 떴다. 어잉? 데미지 칠에 힘 칠 퍼센트. 어깨는 웬만하면 다 좋다 세트가. 아 씨발 니코 네코 씨발. 이렇게 뭔가 한 캐릭 잘 뜰 때가 많더라고. 아 존나 안 뜨다가. 아니 내 무기 달라고. 아 또 딴 무기야. 야 왜 이렇게 무기 잘 뜨냐? 진짜로 얘 무기 뜰란가 갑자기? 어? 예언자의 칠흑 벨트다. 왜 이렇게 잘 뜸? 아직 예언자 예언자 이 세트도 되게 좋아요. 어? 야 왜 이렇게 잘 떠? 아씨 있는 거고. 빠, 아, 사. 아니 남의 무, 무기만 뜨지 말고 내 거 뜨라고. 내 거, 내 거, 내 거. 도, 도, 도 좀 도. 어? 크롬의 생명이 담긴 상의? 아니네, 없네. 됐다. 아하. 로딩 글로의 근원 화갑이네. 나쁘지 않은 거다. 아, 미친놈아. 와, 겁나 세네 적들. 빠세. 아, 아, 어? 크롬 이 세트도 됐네요. 그치? 어, 반지? 게이득 나가서 끼고 오자. <laughs> 소마 키우세요. 소마 할 거 없으면. 오! 어깨! 쇼업 데드맨이다. 데미지 십이 퍼센트 증가. 얘는 각성기 한 번이라 스킬 공격력 일 증가.
치명적인 끝이
팔가오는 여명? 어깨네. 아 젠장. 어느 시점에 또 그 뭐냐, 어 우리 배붕 배붕스님께서 오! 크롬 이 셋 됐다. 이 셋. 그거 안되지. 각성기가 있다구 친구. 오! 낄 순 있는 건데? 육십 제가 떴는데 오베리스보다 세지 않을까? <gasps> 씨발 이게 뭐야. 마공이 육백칠십팔인데 얘는 칠백칠십구에다가 수속강인데 심지어? 나쁘지 않은데?
에이 씨발. 오! 로딩글로 일단 한 개. 아! 이 세트 됐다. 잠깐만. 아, 근데 바지네? 하의 이 세트네? 아. 이 새끼야. 오, 반지다. 아, 비켜 빨리. 저거 먹어야 돼. 아싸, 반지. 파동증폭. 근데 활기 있으니까 일단 활기로 놔두고. 파동증폭 세 개 다 모이면 활기 벗어도 되겠다. 반지 두 개라니. 아, 님 저주받았잖아요. 어떡해요. 반지 두 개예요. 아, 진짜. 오, 오, 반지다. 일단 좋은 거 다 끼자. 아, 이런 씨. 아, 씨발. 님. 씨발! 아, 씨발. 흑철피감 이 세트 됐다. 아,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지, 시댕. 아, 걔가 잘 간극 상위 하위 떠. <laughs> 트윙클만 존나 뜨네. <laughs> 에헤, 고자 만드는데 이거? <laughs> 오, 초중력 벨트다. 봤나? 먹여줬다. 암살자만 취급하는데 씨발 다 갈아버릴까 그냥 족같은. 아, 킹받네. 우와, 날렵한 으깨. 오, 오, 봤나 씨발. 아, 야, 이 완전히 막 종류별로 모으고 계시는데? 나니? 오, 오니? 골고루 잘 처먹네. 악지금 두 개 존나 웃기네 씨발. 아, 미련이 남아서 못 갈아버린 느낌인데. 으, 암속성 어깨야. 오! 니마 시너지 끝남. 야, 무기 먹어줬다 그래도. 아, 오늘 오늘 그래도 성공했다. 고맙죠. 고마우면 계좌번호 불러줄게. <laughs> 꽃이다. <laughs> 꽃이다 꽃이다. 나 놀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, 알겠어? 다시는 날 놀리지 마라.
<laughs> 꺼시라. 이거 분코는 몰빵 게임. 뭐 간극의 승부사 벨트. <laughs> 이런 느낌인가? 가추? 어? 이 세트 됐다. 간극 이 세트. 저봐, 이렇게 세 개, 이렇게 두 개 끼면 되는 거 아니야? 하의, 왜 하의가 없냐? 안 되네. 벨트. 달리아스콥 벨트 맞춰줬네. 크롬의 생명이 담긴 상이다. 없네? 어떻게 하나도 중복이 안 되지? 삥, 삥, 뻥. 아이런 씨발. 아, 씨발, 오늘 무기 뜨노 왜. 누나 죽어주세요. 오, 일단은, 일단은 파동 이 세트. 우리 쏠쏠할 하지 말고 그냥 파동 증폭 삼 세트 하자. 나처럼 재빠른 도마뱀 송곳니 이딴 거 안 떠서 다행. 씨발 떴네. 없는 거면 뭐. 그니까 아이고. <laughs> 내가 볼 때 그게 제일 최고인데. 어, 불타는 마녀 이 셋이다. 잘 봐요. 오! 니마 마셀러스 이 셋이에요. 벗음? 쩔죠? 개, 개쩔죠? 이제 마셀러스 목소리, 목걸이 뜹니다. 수고. 씨발. <laughs> 씨발. 나에게 에픽을 줄 수 있니? 나에게 에픽을 줄 수 있니? 응? 중복일까 아닐까? 아니네. 없는 거임. 아, 잠깐만. 없는 부위네? 왜 안 쳐맞니 이 새끼야. 왜? 도대체 왜? 예언자네? 진짜 골고루 쳐뜨네 씨발. 뭐. 아, 아니에요. 웃은 거 아니에요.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안 겹치게 뜨지? <laughs> 트윙클 사 세트. <laughs> 어, 어, 너무 이쁜걸 어떡해? 아, 아 놀래라. 트윙클인 줄 알았네 씨발. 아, 개새끼. 아, 왜 일로 감? <laughs> 아, 씨발 이게 그건데? 아, 프리스트 그건데?